그럼 칠십칠 번을 한번 같이 써볼 건데, 지금 기둥, 이게 기둥에 하나를 잘라야 돼요. 그래야지 이음 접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둥을 하나 선택을 하기 전에, 자, 우리 편집 탭을 누르세요. 편집 탭. 거기에 보면 분할이라는 게 있어요. 분할. 자, 분할 명령어 리본 메뉴를 실행하고 기둥을 선택, 기둥의 중간점을 찍어서 분할하게 되면 이와 같이 두 개로 분할이 되을 거예요. 근데 이 분할이 잘못돼서 다시 이어져야 된다, 합쳐져야 된다. 그럴 때 combine, 결합이라는 명령어를 쓰면 돼요. 결합. 그래서 다시 한번 결합해보면 차례대로 두 개의 기둥을 선택하면 결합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분할, 기둥, 부재를 선택하고 자를 점 선택해주면 두 개로 분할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되어 있는 기둥, 그 다음에 같은 방향의 보, 두, 이런 보들을 접합할 때 이음 접합이라는 걸 쓴다. 이음 접합. 그러면 얘도 component 창 띄워서 칠십칠 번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이와 같이 splice connection이라는 component가 찾아져요. Splice connection에서 보면 부재가 메인 부재가 파란색이고 보조 부재가 녹색 계열이에요. 자, 그럼 얘를 선택, 그리고 메인 부재와 보조 부재를 선택해서 보면 이와 같이 이음 접합이 들어갑니다. 얘는 지금 디폴트 값으로 이음이 된 거예요. 기둥에 이음 접합이 된 거예요. 그죠? 나머지는 도면을 보고 이제 볼트의 개수, 그다음 이제 plate, flange plate, 얘가 플랜지의 플레이트가 지금 외부, 내부, 그 다음에 상단, 하단 이런 부분이 나뉘어져 있다. 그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를 당연히 선택 도구에 component 선택 더블 클릭해서 열어서 여기에 보면 이 첫 번째 그림에 나와 있는 이 값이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 일 번 부재와 이 번 부재의 간격 값이에요. 그죠? 얘가 오 밀리미터가 떨어져 있다 또는 십 밀리미터다. 그러면 여기에 값을 십이라고 줘야지 뭐 기둥과 기둥, 부재와 부재의 간격이 십 밀리미터만큼 수정이 되는 거죠. 만약에 얘가 영이다라고 하면 간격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오 밀리미터다라고 하면 값을 오라고 주고 수정 버튼 눌러주면 오 밀리미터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나머지 부재 탭은 아까 우리가 component 천사십일 번, 천사십칠 번 쓴 거하고 동일해요. 그죠? 그 다음에는 외부 볼트, 얘는 외부 볼트니까 첫 번째 외부 볼트의 값 넣어줘야 되겠지. 그죠? 그 다음에 얘는 플랜지 볼트예요. 근데 부재에서 얘가 상단, 상단, 하단, 하단이 돼 있는데 그러면 어느, 어느 부분이 상단이고 어떤 부분이 하, 하단인지 확인해 보면, 하, 보려면 영을 넣어보면 돼. 영. 하단 쪽에 영 넣어서 수정 버튼 눌러주면 자, 아, 이쪽 부분이 하단이다, 하단. 이거는 이렇게 값을 넣어보면 어떤 부분이 상단이고 어떤 부분이 하단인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지금 여기에 이게 안에 내부고 바깥 부분이 외부예요. 그러면 상단 내부는 나 안 쓰겠다라고 하면 여기에 얘를 영을 주고 수정 버튼 눌러주면 내부 플랜지는 생성을 하지 않는 거죠. 다시 영을 지우고 공란으로 주면 이 component의 속성의 디폴트 값으로 생성을 해준다. 도면을 제가 공유를, 자, 얘를 공유를 할 테니까 이 도면을 보고 기둥의 이음 접합을 완성시켜 봤어요.
지금 십삼 분이니까 한번 일단 이, 이 component 속성 빼고 칠십칠 번을 한번 기둥 몇 개 이게 잘라서 한번 넣어보면 이해가 될 거예요. 지금 이제 칠십칠 번 얘는 볼트 도면 가지고, 그죠? 이음 도면을 이용해서 볼트에 대한 부분들을 어, 수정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볼트 아까 그 도면, 공유한 도면 다시 한번 살펴보면 지금 음, 우리가 만들어야 될 게 이 이음접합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음접합에서 각각의 플레이트가 지금 외부의 플랜지 하나, 외부 플랜지 쪽에 플레이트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요 선들이 보여지는 게 뭐였냐면 내부 플랜지 플레이트예요. 내부. 요 점선이 의미하는 게, 그러니까 이게 플레이트 외부에 하나, 그 다음에 내부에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하단에 외부, 그 다음에 내부 네 개. 그래서 도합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인턴, 그러니까 내부에 네 개의 플레이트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외부 플랜지, 플랜지 쪽에 두 개가, 자, 두께는 십육 밀리미터고 삼백구십오에 오백이십오짜리. 그 다음에 어, 플랜지 내부에는 백육십오에 오백이십오짜리. 그 다음에 얘는 볼트는 에이치티 표준의 이십사짜리, 엠 이십이짜리를 지금 볼트를 넣어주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얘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 되겠지, 그죠? 그러면 먼저 어, 플레이트, 외부 플레이트의 사이즈부터 변경을 한다라고 하면 Tekla로 되돌아가서 지금 이제 칠십칠 번 플라이, 칠십칠 번 component를 넣었으니까 얘를 수정을 해야 되겠지, 그죠? 그러면 어, 당연히 여기 선택 도구에서 component 선택이 활성화되어 있어야 되고 얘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야 되겠지.
그런 다음에 아까 우리가 이제 설명한 것처럼 이 도면에 이제 오 밀리미터가 떨어져 있을 거예요. 그죠? 오 밀리미터. 먼저 어, 외부 플랜지의 사이즈 바꾸겠다라고 하면 부재 탭을 눌러야 되겠죠. 부재 탭. 그 다음에 여기 상단, 그 다음에 하단 외부 플랜지는 동일하니까 T값이 십육 밀리미터지, 그죠? 십육. 그 다음에 B값은 삼백구십오네요. 그죠? 삼백구십오. 그 다음에 H값은 오백이십오예요. 도면에 나와 있는 게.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이 하단 외부 플랜지도 동일하죠. 그죠? 십육 밀리미터, 삼백구십오, 그 다음에 오백이십오. 그 다음에 내부 플랜지 쪽에는 얘는 똑같이 두께는 십육 밀리미터예요. B값 백육십오고, 그 다음에 H값은 오백이십오네요. 그죠? 도면에 나와 있는 거. 얘도 똑같죠? 그죠? 십육. 그 다음에 백육십오, 그리고 오백이십오. 그 다음에 여기 얘 아래쪽에 있는 게 외부 플레이트예요. 외부, 외부. 그 외부 플레이트는 얼마예요? 두 개가 있는 거고 십이 밀리미터죠. 그죠? 두께 십이 밀리미터. 어, B값은 이백육십이에요. 도면에 나와 있으니까. 그 다음에 H값은 이백팔십오예요. 이백팔십오를 넣어주고, 예를 들어서 이름을 뭐 저장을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column 뭐 슬라이스라고 이렇게 줘, 이름을 줬어요. 그래서 저장. 그런 다음에 한번 수정 버튼 눌러보면 수정이 되겠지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기둥 프로파일이 H 사백짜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이, 이 값은 B값, H값은 사백짜리에 맞춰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요 기둥은 우리가 삼백짜리니까 굳이 이제 B값, H값에 대한 것들은 그냥 디폴트로 넣어주던지, 지금은 이제 삼백짜리로 맞춰야 되는데 그거는 지금 이제 처음부터 이거 설계 세부도면 자체가 다시 만들어져야 되니까, 그래서 얘는 그냥 T값만 주시고 B값, H값은 기둥 프로파일에 알아서 들어갈 수 있게끔 Blank로 처리를 하시면 되겠지요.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삼백짜리 기둥일 경우에는 얘는 얼마 정도 될까요? 그거에 맞추면 대략 이백구십오 정도 되겠네, 그죠? B값은 이백구십오예요, 그죠? 아까 H 우리 그 도면에 나와 있는 사백짜리, 사백짜리의 기둥 profile에서 플랜지의 플레이트의 폭이 삼백구십오 밀리미터였으니까 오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를 그대로 적용하겠다라고 하면 얘는 삼백짜리 우리가 쓴 거니까 기둥이 그럼 이백구십오가 되면 되겠네. 이백구십오, 그죠? 어, 외부 이 플랜지에 하나에서 이렇게 이백구십오로 뭐 주겠다 그러면 이백구십오 주시면 되겠지, 그죠? 그러면 H 사백짜리의 기준으로 근거로 해서 플레이트의 B값을, 그 다음에 H값은 만약에 그냥 오백이십오 그대로 쓰겠다 그러면 오백이십오 여기다 넣어주면 되죠. 그 다음에 외부에서 인, 내부 쪽에 있는 얘 플랜지 내부 쪽에 있는 것도 얘가 백육십오로 돼 있어요. 사백짜리가. 그러면 어떻게 될까? 사백, 사백 마이너스 백육십오 곱하기 이 하니까 삼백삼십. 이렇게 계산을 해서 보면 대략 그 이 B값은 결정이 나아지겠죠, 그죠? 그 대신 만약에 높이 값을 오백이십오 그대로 쓰겠다라고 하면 똑같이 주겠다라고 하면 오백이십오 여기다 넣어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그 사백짜리의 그 이음 접합에 들어가는 플레이트의 크기를 기준으로 profile이 삼백짜리로 바뀌었을 경우에 외부, 내부 플랜지의 사이즈는 그 사백짜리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값을 설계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외부 쪽 같은 경우 얘는 이백육십오짜리도 너무 커요. 그죠?
왜냐면 지금 이게 삼백짜리, 삼백짜리인데 이제 이백육십 정도 들어가니까 그러면 실질적으로 사백에 마이너스 이백육십 하게 되면 얼마 정도 되냐면 백사십 정도 되죠. 양쪽 전체 공간이 플레이트하고 그 기둥의 B값으로 계산을 해보면 그러면 백사십이니까 양쪽이 칠십 정도 되는 거예요. 이제 그거에 준해서 얘도 칠십 정도로 뺀다라고 하면 대략 이 값은 결정 나겠죠. 그죠? 백사십이면 예를 들어서 그거에 준해서 뭐 이백육십은 얘는 너무 크니까, 그죠? 그거에 관련돼서 설계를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플레이트, 외부 플레이트의 사이즈는 지금은 우리는 그냥 이백 밀리미터로 할게요. 이백 밀리미터. 그냥 그 다음에 이백팔십오 H 값은 그대로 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랜지, 외부 플랜지에 들어가는 볼트, 볼트 같은 경우에도 계산을 해야지 되겠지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지금 이제 아예 얘를 그 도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뭐 계산하는 거는 좀 시간이 걸린다라고 하면 이 기둥의 프로파일 기둥짜리를 사백짜리, 사백짜리 기둥을 세워놓고 얘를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삼백짜리는 그 플레이트 사백짜리의 그 이음 상세 도면을 기준으로 해서 그 각각의 플레이트, 외부 플레이트, 내부 플레이트, 플랜지에 들어가는 플레이트, 외부의 플레이트의 사이즈는 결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 계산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까 얘를 우리는 옆에다가 기둥을 얘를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하세요. 복사. 연습을 하는 게 일단 중요한 거니까 midpoint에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서 기둥의 프로파일을 사백짜리로 바꿔서 그냥 간단한 계산 많이 하지 않고 기둥 이음 도면에 나와 있는 거로 연습을 쉽게 하고, 그 다음에 프로파일이 바뀌어지면 그거에 따라서 계산하는 거는 시간 날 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꿨고 얘의 프로파일만 바꿀 거니까 속성 복사 선택하시고 프로파일 걔만 체크, 위에 있는 기둥 선택하고 수정.
그러면 이제 얘는 아까 도면 그 기둥 상 이음 접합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대로 값을 다 주면 되겠죠? 어, 이렇게 계산을 지금 많이 안 하려고 한 거니까. 그래서 그 사백짜리 형태로 바꿔서 프로 다시 한번 component를 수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되셨지요? 자, 우리가 component를 넣었는데 녹색이 나와야지 정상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노란색이 나오면 조금 부족하게 들어가는 거니까. 만약에 빨간색이 나왔다라고 하면 얘는 아예 잘못 들어간 거다. 그래서 노란색 아이콘이 나온다라고 하면 component의 값들을 계속 수정해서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수정을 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도면을 다시 한번 보면 일단 외부 쪽에 있는 것만, 외부의 볼트 얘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얘는 외부 볼트, 외부, 이게 이제 지금 오른쪽에 요, 지금 마우스로 이렇게 원을 그리는 부분이 외부 플레이트에 볼트 들어간 거였죠, 그죠? 그러면 이제 Tekla로 되돌아가서 그 component의 속성 중에 외부 볼트 탭을 눌러야 돼요. 그죠? 외부 볼트 탭을 눌러주고 도면이 실제 볼트에 해당한 것들이 지금 엠 이십이짜리가 들어가야 돼. 엠 이십이짜리. 그러면 여기 볼트 표준이 에이치티니까 에이치티비 얘를 선택하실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볼트 크기는 엠 이십이에요. 엠 이십이. 그럼 이십이짜리 선택하고 허용오차는 이 밀리미터. 그러니까 특별하게 지시가 되지 않으면 보통 허용오차는 이 밀리미터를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볼트가 한쪽에만 결정해주면 되죠. 한쪽에. 한쪽에. 그래서 실질적으로 도면에 나와 있는 값들을 가지고 이제 입력을 해줘야지 되는 거니까, 첫 번째 얘는 도면에 아마 살펴보면 사십 밀리미터로 돼 있어요. 얘 끝에도 사십 밀리미터 되죠. 그 다음에 얘가 몇 개냐면, 자, 일단 둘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두 개. 그리고 행의 간격은 얼마일까요? 여기에 보면 이 간격, 열의 간격 육십 밀리미터로 돼 있을 거예요. 도면에 값을 주고 다시 한번 component 선택하고 수정. 얘를 한 개라고 주고 수정 버튼 눌러주면 한 개가 들어가는 거고, 이로 넣어주면 두 개가 만들어질 거고, 삼을 입력하면 세 개가 만들어지겠지, 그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값도 또 도면을 보고 넣어주면 되죠, 그죠? 얘는 도면에 나와 있는 게 사십이고 얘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근데 실질적으로 그 이 행과 행의 간격은 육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어요. 도면에 육십. 그래서 얘를 네 개라고 주고 수정 버튼 눌러주면 네 개가 될 거고, 다섯 입력한 다음에 수정 버튼 눌러주면 다섯 개가 만들어지겠지, 그죠? 나는 얘를 예를 들어서 네 개. 나머지 똑같은 예, 플랜지는 또 플랜지 볼트 열어서 여기에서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까 천사십칠 번, 천사십이 번 이 component 사용하면서 볼트에 대한 부분들을 넣었기 때문에 보면 이제 실질적으로 그 볼트에 관련돼서 값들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크게 어려움이 없고, 단지 얘가 이게 뉘어져 있느냐 세워져 있느냐 그에 따라서 각각의 도면들을 볼트 넣을 때는 도면을 회전시켜서 볼트 이 component 속성창에 나오는 볼트 그림처럼 그 방향처럼 도면을 회전시킨 다음에 값들을 넣어주시면 어려움이 없이 그 값들을 이 component attribute에다가 쉽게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도면을 볼트의 방향과 이 component 볼트의 이미지 방향, 그 다음에 도면 방향을 일치시킨 다음에 값을 넣어주면 크게 어려움 없이 component의 볼트를 체결해 줄 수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